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도시의 무법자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외계인 도시 침공 컨텐츠를 할 겁니다. 아유, 오프닝 이름 겁나 기네. <laughs> 자, 아무튼 저는 우주선 안으로 잡혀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외계인이다! 외계인 아니야, 외계인! 어? 뭐야, 뭐야, 클럽이야? 오, 클럽! 자, 그러면 놀아야지! 둠치 딴치 둠치 딴치 둠치 딴치. 아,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야. 난 도대체 여기 왜 갇힌 거지? 그리고 저 외계인은 아까부터 나한테 뭐라 뭐라 하고 있는데. 외계어라서 하나도 못 알아듣겠구만. 스킵! 야, 어, 뭐, 뭐가 생겼는데? 어디 보자. 어, 아, 이 게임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었구만. 맵을 또 선택할 수 있네요. 그러면 첫 번째 맵은 포레스트 타운과 보스는 마마 렉나니. 뭐라는 거야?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떤, 오! 나 이제 아래로 떨어지는 건가 이거? 떨어져? 어? 어! 어? 뭐야? 그 건물들이 작아졌다가 아니라 내가 커진 건가? 어? 뭐야? 아, 아, 외계인들이네. 이 컨텐츠는 외계인들이랑 저 중에 누가 더 빨리 도시를 파괴하나인 것 같네요. 어, 맞아 맞아, 이런 컨텐츠였어. 자, 일단은 요 자동차들을 다 파괴해야 됩니다. 오야, 시민들도 있다. 오, 아, 놀라가지고 도망간다 도망간다. 에헤헤, 도망가 보시지. 어, 건물 안으로 들어가네. 니네가 숨어봤자 별로 기지 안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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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잉. 나오라 했다잉. 나 나오라 했다. 나 무서운 사람이야. 오, 부쉈다. 시민 어디 갔어, 시민? 오, 여기 숨어 있었네. 일로와. 발로 밟으면 다 죽겠지? 아, 안 죽네, 안 죽네.
Nope.
자, 아무튼간에 제 주된 목적은요, 저 유에프오들을 파괴하고 유에프오들과 함께 나타난 괴물을 처치하는 겁니다. 자, 외계인 보스는 과연 어디에 있을지 일단은 이 도시를 파괴하면서 생각해 보자고요. 어, 잠깐만, 남은 시간 사 분 남았습니다. 외계인들보다 더 많이, 더 빨리 도시를 파괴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일단은 유에프오가 가까이 올 때 UFO 숫자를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파괴를 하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자동차를 맞추는 거지. 아, 외계인들이 레이저를 쏩니다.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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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야, 맞추기 겁나 어렵고 안 죽네. 피한다, 피한다. 맞췄다! 나이스! 자, 외계인을 잡게 되면은 이렇게 코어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경험치도 엄청나게 많이 차게 되죠. 어, 근데 가장 중요한, 어, 야! 아, 잘못 던졌다!
일로와. 외계인 UFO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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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기 겁나 어렵네. 안 맞춰, 안 맞춰. 어, 야, 몸에, 몸에 레이저 광선 붙었는데 집도 이렇게 하면은 파괴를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던져서 집을 파괴하는 거다. 야, 근데 보스는 어딨냐? 보스가 왜 안 보이지? 보스 한번 찾아보자. 그래, 이번 판은 그냥 맛배기로다가 한번 돌아다녀 보자고요. 다리도 파괴할 수 있나? 다리는 못 파괴하네. 짠! 옆에서 한번 꽝 뛰면은 자동차들이 다 부서지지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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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근처에 보스가 나타날 때가 됐는데 말이죠. 어, 야, 여기 있다! 마마 다이노소어! 일로와. 일단 얘 잡아야 돼. 따다다다다다다. 어어어. 건물 파괴한다. 건물 파괴한다. 안 돼! 내가 파괴할 거야! 어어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건물 뒤로 숨어. 어? 야, 건물이 밀린다, 이거? 어어어어어. 이 틈을 타서 건물을, 아. 어어어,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 아줌마. 아, 잠깐만. 아줌마! 나 체력 없어. 아! 이 틈을 타서 건물을 부수는 거다. 좋아. 건물. 이 타운은 제가 점령하겠습니다. 어, 공룡 아줌마. 아! 어, 어, 잠깐만. 안 돼요. 오지 마세요. 오호호호호호. 네, 네. 숨었어, 숨었어. 까꿍. 아! 아줌마, 아줌마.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 아! 아니, 로빈 대침공이야, 뭐야? 아니, 건물을 파괴하라고 날 쫓아오지 말고. 건물, 건물. 무조건 건물. 건물부터. 이거 나중에 가면 스코어로 누가 이겼는지 알 수 있거든? 좋아요. 체력이 세졌습니다. 일정량 파괴하면은 제 체력과 회복이 또 늘어납니다. 와, 피통 늘어난 거 보이세요? 파워업했어, 파워업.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이, 공룡 아줌마 더럽게 안 죽네. 좋아요. 야, 이 근방에 건물 나 혼자 다 부순 것 같은데? 야, 잘하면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외계인과의 지구 침공 게임에서 이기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지구를 침공하는 건 내가, 나도 외계인 된 거야. 아, 아, 아. 때려! 차차차차차. 아! 아, 누가 나 때리는데? 주변에 유에프오들이 지금 부술 게 없어가지고 나밖에 안 봐. 야, 십오 초밖에 안 남았어! 아! 일로와. 이제, 이제 맞다이, 맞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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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죄송. 아, 죄송. 어, 어, 어? 게임 컴플리트. 이긴 건가? 이긴 건가요? 어떠냐? 이게 바로 나의 힘이다. 이 디제이 외계인아. 자, 제 스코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라운드의 제 스코어는요? 어? 뭐야? 아, 이겼어요, 이겼어! 어, 외계인한테 승리했습니다. 무려 사십사 스코어로 제가 외계인을 이겼네요. 오, 제일 높은 점수라고 합니다. 그럼 이번엔 다른 외계인이랑 다른 맵에서 한번 해보자. 음, 나도네드 얘랑 어, 이번에는 빅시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 아래가 뭔가 조금 휘황찬란한데? 내려간다. 어, 이번엔 밤이에요. 우와. 자, 제한시간 이번에도 오 분이고요. 아, 뭐야? 야, 허리케인이야, 허리케인. 눈 달려있네. 완전 주변에 있는 거 다 빨아들이는데? 오, 토네이도가 지구를 다 망치고 있어요. 건물을 부술 때마다 제가 조금씩 세지는 것 같아요. 오, 어제, 어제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자동차 같은 거 모아가지고 던진 다음에 건물을 다 부숴야 된다 이 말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집 같은 거는 부수기 쉬우니까. 그리고 보트는, 어, 보트도 부서진다. <laughs> 야, 은근 고퀄리티네. 우와, 밀어, 밀어, 밀면서 앞으로 가면서 따다다다다. 야, 앞에 있는 건물 부서진다. 내가 먼저 막타 칠 거지롱. 어어어, 좋아요. 스피드 얻었습니다. 좀 더 빨라졌어. 추추, one, two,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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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좋아, 부쉈고. 좋아, 아직 고층 빌딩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아직 시간은 또 여유가 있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어어, 때려, 때려, 때려. 빵! 어, 부쉈다, 부쉈다. 고층 빌딩 부쉈고. 아직 그래도 저 토네이도가 어디론가 가고 있진 않아요. 바닷물 다 빨아들일 세. 아, 이게 진짜로 바닷물 다 빨아들일 기세인가봐. 바다에서 나오질 않네. 어, 렉 먹은 건가? 어어어, 지금 렉 먹고 있네. 맞지, 맞지? 렉 먹고 있네. 아, 지금 유에프오랑 괴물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렉 먹고 있나봐요. 가까이 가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야, 이놈아! 아, 야, 죽어, 죽어! 뭐야! 아, 죽잖아! 일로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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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떠냐? 렉 먹은 게 아니었어? 감히 페이크를 걸어? 요 녀석의 히든 스킬인가? 좋아요. 삼 분밖에 안 남았고. 어이, 시민들! 도망가 보시지. 어어어, 야, 뭐야, UFO 어딨어? 야, UFO 저기네! 일로와. 빠바바바바바바바! 어, 안 죽어? 빵! 빵! 아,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야, 역시 저격왕 로빈님. 이거 아래 아이템이 떨어진 건데, 이거. 요거 코어가 에일리언의 힘이 담겨 있어서 상당히 셉니다. 저걸로 맞추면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나봐요. 어, 이 토네이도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토네이도 어디 갔어? 일로와. 나 지금 에일리언 코어 있어. 맞아라! 빵! 오! 대박! 야, 잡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에일리언의 검을 얻었어요. 와, 이거면은 훨씬 더 쉽게 부술 수 있나? 와, 대박! 야, 건물들이 한 방에 빠바방 부서져! 이번 스코어 대박이겠네? 와, 다 죽었어! 인간들아, 깨라, 깨라! 너네 다 죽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덤벼! 다 부숴! 봐봐봐봐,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이놈들아. <laughs> 더 이상 근데 보스 몬스터는 없는 것 같아. 보스 몬스터도 잡았어, 나 지금. 어우, 야, 얜 때린다. 어, 뭐야? 어떤 놈이 때려? 너냐? 일로와. 어디에 한낱 미물 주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차! 잡았고. 요거, 요거 먹어야 돼. 코어. 코어가 되게 세더라고, 이게. 그러면은 여기를 향해서 코어를 당 던지면, 어? 내가 죽네? 뭐야? 이번에 몇 스코어야? 에에에에 도시를 완벽하게 부숴지롱 부숴지롱. 몇 포인트야? 몇 스코어야? 자, 스코어 쫙쫙 올라갑니다. 야, 또 이겼다. 우후! 칠십오 코인으로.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도시 대침공이라는 컨텐츠를 즐겨보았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뭐라 해야 되지? 스트레스를 확 풀 수 있었던 그런 음, 힐링 컨텐츠였던, 힐링이 맞나? <laughs> 힐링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잠재되어 있던 파괴성을 깨우고 싶다면 여러분들도 한 번쯤 이 컨텐츠를 구매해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